우리가 공군기로 폭격을 했으면 저쪽에서도 공군기로 수도권을 폭격하지 않았느냐. 폭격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죠. 그러나 폭격할 때 대비는 우리가 잘 돼 있습니다. 거의 다 격추됐을 겁니다. 거의 다 격추됐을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전투기와 저쪽 전투기는 한 세대의 차이가 납니다. 십 년, 이십 년의 차이가 나요. 우리가 이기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전면전 하면 어떠냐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세계 전사를 제가 많이 보는데 어떤 전사를 봐도 홧김에 전면전 한 나라 없습니다. 우발적으로 전면전 안 일어납니다. 절대로 안 일어납니다. 우발적으로는 전투는 일어나요. 뭐 우발적으로 티각태각 하다가 포격전 일어나고 군함끼리 부딪혀가지고 싸웁니다. 아니, 우발적으로 전면전을 어떻게 합니까? 전면전 하려면은 그 전쟁 준비를 몇 년 동안 하고 기름도 갖다 놓고, 응? 공병도 전방으로 나오고 포병도 전방으로 나오고 후방에 있던 비행기 앞으로 나오고 이 준비하는데 몇 년 걸립니다. 또 그런 전쟁은 한 번씩 언제부터 좋, 좋다 일주일 뒤에 전쟁한다 하고 딱 시작돼 버리면 중간에 멈출 수도 없어요. 그게 전쟁인 것입니다. 국가 간에는. 그건 우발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김정일이가 화났다고 해가지고 내일 전면전 그렇게 해주면 망하는 것이요. 절대 없습니다. 아니, 독일이 폴란드로 쳐들어갈 때 히틀러가 막 우발적으로 화가 나서 했습니까? 풍신수길이가 임진왜란 일으킬 때 홧김에 했습니까? 다 준비해가 한 거지. 그럼 북한전 전면전 할 수 있느냐? 간단합니다. 전면전을 해가지고 이길 자신이 있으면은 우발적 충돌이 있든 말든 합니다. 그건 말릴 수가 없어요. 다만 현재로는 전면전을 해가지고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여기 충돌, 우발적 충돌을 했다 해가지고 전면전 일어난다고 비명 지르는 자는 전사의 일 장 일 조도 모르는 자입니다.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다만 우발적 충돌은 일어날 수가 있어요. 아니, 우발적 충돌은 그거야말로 아까 그 좋은 말이 있대. 그거는 위기관리 차원에서 그게 맞춰서 대응했고 우리 과거에 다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발적 충돌을 얼마나 그동안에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걸 견뎌낸 것은 국군이 있고 좋은 대통령이 있었고 군인정신이 충실한 대통령이 있었고 한미동맹이 있었는데 다소 상방간에 피해가 있겠지만은 그것은 다 감당할 수 있고 감당한다는 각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전면전 이야기가 나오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선을 긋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 가, 수치로는 이 가능성이 더 많아요. 이번에 막 이걸로 끝낸다. 이걸로 끝낸다는 것은 쇼를 하고 끝낸다는 거죠. 서해에서 십만 톤 되는 조지 워싱턴 호가 와가지고 비행기가 떴다가 앉았다가 하는 훈련을 백 번을 한들, 한들 그건 다 쇼입니다. 쇼.
쇼입니다. 오바마하고 통화한 것도 다 쇼입니다. 그게 실전 명령으로 옮겨지지 않으면 다 쇼예요. 그럼 영원히 여기 있습니까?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럼 또 도발한다. 그럼 또 부릅니까? 이런 쇼는 그만하자. 안보를 쇼나 이벤트로 하면 안 됩니다. 쇼는 군대 안 간 사람이 에어쇼를 보면 근사할지 모르지만은 에어쇼는 에어쇼예요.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를 보면 말이죠. 지금 연평도에서 피난 나온 사람들이 이제 다시 돌아가서 살지 않다, 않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섬이 텅 비어버리는 거죠. 그거는 북한 정권의 수작에 완전히 말려드는 것이죠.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거기에 사람이 살도록 해야 됩니다. 안전하게 살도록 해요. 그러려면은 안심하고 사는 증거가 뭐냐? 이번에 연평도를 때린 해안포대를 싹 쓸어버리겠다. 그렇게 해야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젠 용기 백배한 북한군이 백령도를 치고 다른 섬을 치고 상륙작전 안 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상륙작전. 상륙작전 해가지고 점령된 걸 우리가 탈환하려면은 그거야말로 국지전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명박 대통령이 계속 청와대에 있다면은 아 그거 포기하는 게 낫지. 에? 그거 뭐 탈환까지 할 필요 있느냐. 탈환까지 하다 사람 죽으면은 나는 욕만 먹고 말이지. 나는 어차피 임기 일 년밖에 안 남았는데 좋은 게 좋다. 그래가지고 김정일하고 만나면은 또 평화의 시대가 왔다 해가지고 박수 받을 거니까 글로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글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엔엘엘은 무너져 버리고 서해 오 개 섬 북한 수중에 넘어간다. 또는 북한의 영향권 안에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 당장 위협을 받는 게 뭡니까? 인천항, 그 다음에 영종도 공항, 그 다음에 수도권, 평택항, 평택으로 가게 돼 있는 미군기지. 그렇게 되면은 제일 좋아할 사람이 중국이죠. 중국은 이 황해가, 서해가 자기의 호수이기를 바랍니다. 호수이기를 바라요. 야, 우리가 하고 싶은 걸, 우리가 하고 싶은 걸 북한이 잘한다. 그럼 적극적으로 응원, 응원하고 나올 겁니다. 유엔 안보리에서 결의하겠다고 하면은 비토권을 행사할 거예요.
지금 중국과 북한이 완전히 한 덩어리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덩어리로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도 중국 정부한테 압력을 넣어가지고 북한의 핵개발을 포기하도록 해달라고 이런 말, 허황된 이야기를 지금도 하고 있어요. 신문에. 아니, 중국, 내가 중국이라도 왜 그런 짓을 합니까? 또 실상은 뭐냐? 북한의 핵개발은 중국이 지원을 해서 만든 거예요. 북한의 핵무기는 중국이 기술적 지원을 해서 만들었다는 게 다 들통이 났는데 이 위선자들이나 평화지상론자들이 중국한테 부탁하면 중국이 알아서 김정일이 팔을 비틀어가지고 핵무기를 빼앗을 것이다. 이런 자기 도취에 빠져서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개발은 중국과 합작한 겁니다. 합작한 거예요. 합작한 이 실상을 모르고 여기에서 이거 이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많은 보고서가 있습니다. 저도 이 강연에서 이런 주장을 몇 번 내가 다른 자료를 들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만 해도 하더니 요새 아마 그 믿는 사람이 많아졌을 거예요. 이런 판에 우리가 혼자서 어떻게 지키겠느냐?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딱 모델이 하나 있습니다. 모델. 모델 국가가 있어요. 이런 나라에서 국민들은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되느냐? 국가 지도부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하나의 모델이 되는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도 있고 지금 오늘날 세계에서 우리 역사 속에서는 신라라는 나라가 그렇게 해서 통일하고 당나라하고 멱살잡이 해가지고 오늘날의 한반도를 우리의 민족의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세계 역사 속에서는 어느 나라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이번에 이스라엘 외무장관이 말이죠. 외무장관입니다. 외무장관이 그 천안함 사건 나서 한 네 시간 뒤인가 기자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미친 체제는 반드시 쓰러뜨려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왜 우리 외무장관이 그렇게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하지 못합니까? 미친 체제는 쓰러뜨려야 한다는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얼마나 속 시원한 이야기입니까? 그 미친 놈들은 넘어뜨려야지 그거하고 뭐 한다고. 우리 김성환 외무장관이, 외무장관은 유엔 안보리로 넘기는 것을 그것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유엔 안보리 가봤자 뭐합니까? 김성환 외무장관은 김정일 위원장께서 후계자로 내정되신 김정은 그분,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반국가단체인 북한을 국가로 인정해야 된다고 이야기한 헌법 위반, 인륜을 위반한, 그리고 천안함 폭침 사건이 난 이후에 청와대에서 첫 반응이 우리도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에 특이 동향 없다. 북한 소행이란 증거 없다. 북한 소행이라고 예단하지 말라. 요런 메시지를 만들어낸 그, 그자가 해임이 되지 않고 승진해가지고 지금 외무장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무장관 하고 있어요. 지금 김황식이라는 국무총리, 이자는 여러분한테 뭐라고 얘기했는지 압니까? 그, 극우는 추하다. 극우는 추하다 했지만 그 극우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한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극우입니까? 극우 같으면 전부 다 몽둥이나 칼 들고 나오셔야지. 극우 같으면 그 발언을 한 김황식 당시에 감사원장을 가만두겠습니까? 그 발언을 하고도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은 한국에 극우가 없다는 것이죠. 이, 이게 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극우는 없어요, 한국에. 없는 여러분들을 욕을 하기 위해서 극우라는 말을 하나 만들어가 극우는 추하다. 북한에 살을 보내면은 뭐 군부대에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살 보내지 말자는 사람은 너무 가혹하다. 그것도 말을 엉터리로 했어요. 우리가 언제 북한 주민한테 살 보내는 것을 반대한 적이 있습니까? 북한 주민한테 전달될 것 같으면 내 월급에서 떼가 주겠습니다. 그게 김정일이한테, 노동당 간부한테, 북한군한테 들어가니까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